자쿠 보급.
음... 아 존나 구닥다리 보급함이네. 보내줘도 뭐 저런 걸 보내주냐.
Goddamn.
아 씨발 깜짝아.
어이, 자쿠 세례 말하듯이 붉은 혜성 아니십니까?
가뎀데이님 뭐 알거나 말하십니까? 연방 애들 거 딜이 안 박힙니다.
모빌슈 그까이 거 튼튼해봐야 딱 붙어서 후드려 패면 아무것도 아닙니다.
입 털지 마시고 빨리 좀 실어주십시오.
그 연방 애들 근처에 있는 거 아닙니까?
초짜 새끼들이라 쫄아있을 겁니다. 안 와요. 바로 공격할 줄 알았는데 안 오는 게 이상해요. 우리 실력을 보고 쫄았나 보지. 그렇다면 역으로 우리가 조지죠. 오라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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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대로 그대로 그대로. 야 드렌, 저번에 개수 안 맞는다고 했었지? 예, 탄약이랑 콕핏 내부 시트 좀 더러운 거 왔었습니다. 가끔씩 상태 안 좋은 것들 오던데 확인해봤습니까?
아이 씨발, 우리가 그러지 새끼도 아니고 그런 거 빼돌리겠습니까?
놈들의 상황은 어때? 근처에 전함 두 대가 잡힙니다. 보급받고 있을 수도 있어요. 그게 아니면 진작 들어왔어야죠. 아니면 어떡하지? 영감님 깨워서 물어볼까요? 사람 새끼니? 너 애들이랑 돈 내기 했다면서? 그냥 소소하게 게임한 겁니다. 지랄하네. 강압적으로 돈 걸게 했다는데. 다음부터는 안 하겠습니다. 뭘로 내게 했냐? 예? 예측하는 걸로 내게 했다는데 그게 뭐냐고. 그 건담 잡았다 샤 개새끼야. 치킥 푸 어이 아우 씨 아우 야 이 좆됐다 이거. 빨리 자쿠 넘겨주고 튀자. 야 내 자쿠 꺼내라. 이 씨발 새끼 진짜 뒤졌다. 아 씨발 건담 덕분에 살았네.